여러분, 문법 공부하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할 건 너무 많은데 수능엔 딱 한 문제만 나오고 내신에는 두 문제, 많으면 네 문제. 이거 안 하는 게 이득 아닌가? 이런 생각 들죠? 공부하자니 끝이 없고 안 하자니 불안하고 결국 시험장에 가서 감으로 찍고 나옵니다. 자, 이게 바로 여러분이 문법을 포기하게 되는 진짜 이유이기도 합니다. 제가 수천 개의 지문을 분석해서 찾아낸 가성비 끝판왕 어법 세 가지 무기. 자, 이것만 하면 문제 푸는 시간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그 세 가지를 공개하도록 할게요. 수능 20년 동안 어법상 정답 top5를 뽑아봤습니다. 관계사 문제 7번, 동사 관련 문제 6번, 자, 분사 관련 문제 5번, 병렬 구조 문제 1번, 재귀대명사 문제 1번. 자, 이렇게 출제되었습니다. 자, 평가원 20년 동안 55문제 중에 어법상 정답 top 3를 뽑아봤습니다. 자, 동사 관련된 문제 17번, 자, 관계사 관련된 문제 17번, 자, 분사 관련된 문제 12번. 자, 이 세 가지 문법이 압도적으로 제일 많이 나왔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2026년 수능 문제입니다. 자, 주어를 찾고 그 다음에 동사를 찾아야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2025년 수능 문제였어요. 마찬가지로 주어를 찾고 동사를 찾아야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그럼 내신에서는 어떻게 나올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주어를 찾고 그 다음에 동사를 찾아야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주어를 찾고 동사를 찾아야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만약에 내가 문법 공부를 하려고 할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뭐죠? 맞습니다. 주어, 동사를 먼저 찾는 연습부터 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로 많이 나온 관계사 관련된 문제입니다. 이거는 제가 간단하게 공식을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공식을 필기하고 적어놓고 자, 외워두시길 바랍니다. 자, 완전한 문장 형태라고 하는 요 세 가지 유형을 꼭 외워두시기 바라고, 자, 이 공식을 꼭 여러분들의 책상에 붙여놓고 암기해 두길 바랍니다. 자, 수능에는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what이라고 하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what은 선생님이 방금 뒤에 불완전한 문장에 와야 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얘는 주어, 동사, 보어로 된 완전한 문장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what은 쓰시면 안 되고 that으로 바꿔줘야 합니다.
자, what. 자, 얘는 2024년 문제였고, 자, 얘는 2023년 문제였습니다. 자, what이 나왔고 뒤에 불완전한 문장에 와야 된다고 했지만 주어, 동사, 보어로 되어져 있는 완전한 문장에 왔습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로 that으로 바꿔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학교 시험에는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교 시험도 마찬가지로 that이죠. 접속사 that입니다. 그럼 접속사 that은 뒤에 완전한 문장에 와야 됩니다. 자, 근데 주어, 동사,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 왔죠. 자, 그래서 틀린 문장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관계대명사 앞에는 선행사 명사가 나오면 안 되는데, 자, 선행사 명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what도 틀린 문장입니다. 자, what 앞에는 명사가 나오면 안 됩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이제 face라고 하는 명사가 나왔기 때문에, 자, 이 what은 동격 that으로 바꿔야 됩니다. 왜냐하면 뒤에 완전한 형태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자, 분사입니다. 여러분, 분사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항상 먼저 분사 문제를 풀기 전에 주어 동사를 먼저 찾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게 분사라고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현재 분사 뒤에는 명사가 오고 과거 분사 뒤에는 전치사가 옵니다. 물론 전치사가 생략되기도 합니다. 자, 수능 문제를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주어가 나왔고 동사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 친구는 분사가 될 확률이 높겠죠. 그런데 뒤에 명사가 나왔기 때문에 과거 분사로 쓰면 안 되고 현재 분사로 바꿔줘야 합니다. 자, 그러면 학교 시험에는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교 시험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주어가 나왔고 동사가 나왔고. 자, 그러면 얘는 현재 분사냐 과거 분사냐를 우리가 찾아줘야 되는데 앞에 뒤에, 죄송합니다. 뒤에 명사가 나왔기 때문에 자, 얘는 과거 분사가 되면 안 되고 현재 분사를 써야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또 주어가 나왔고 동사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뒤에 명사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과거 분사로 써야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배운 이 세 가지 문법은 꼭 여러분이 고등학교 가기 전에 외워야 되고 암기해두고 여러 가지 문제 유형을 풀어봐야 됩니다. 그러면 학교 시험도 마찬가지고 수능에서도 여러분이 이 문제를, 어법 문제를 아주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먼저 주어 동사부터 찾는 연습을 하세요. 자, 그 다음에 관계사의 공식을 외워주시고 그 다음에 분사의 공식도 아주 간단하죠. 현재 분사 뒤에는 명사, 과거 분사 뒤에는 전치사 이렇게 나온다고 외워두시면 여러분이 어법 문제를 아주 쉽고 간단하게 풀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이 세 가지 공식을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게 돼서 너무 기쁘고 여러분들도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오늘 저의 강의를, 그 다음에 저의 영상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